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전기자전거, 요 근래 전기자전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자전거를 타는 게 산악자전거에서도 XC, 크로스컨트리는 뭐 타기도 하고 freeriding용 올마, 뭐 다운힐 이런 것도 다 타고 있는데, 전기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이렇게 Trek 레일 자전거를 한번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시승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요 Trek 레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상 이제 스펙이나 이런 건 그 상세 홈페이지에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뭐 이렇게 저렇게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설명을 드릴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미드모터의 센터 드라이브 방식, 요거에 보쉬 모터를 썼다는 거예요. 보쉬 모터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배터리 분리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락샥에 앞뒤로 락샥에, 그 다음에 XT. 이게 넓은데 이 uphill 능력은 보쉬 모터의 파워라. 그리고 이제 제가 거의 허브 모터 위주로 타다가 이 센터 드라이브를 접해 보니까 센터 드라이브 방식은 여기에 이제 토크 방식의 페달의 힘이 어느 정도 주어졌을 때 모터가 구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굉장히 파워풀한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망슬러 망우산에 왔는데 망우산을 올라갔다가 다시 다운을 할 거예요. 그건 별도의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지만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면, 특별하게 아주 이게 뭐다 그거보다는 Trek이라는 브랜드에서 보쉬 모터를 장착을 해서 나온, 예전에 Trek의 올마나 이런 것도 와 이거 가지고 싶다 막 이런 자전거 130 트래블 정도 되는 게 갖고 싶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이 제품은 EMTB로 나와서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구석구석 한번 보여오면서 잠깐 잠깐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는 이게 지금 스램이 되어 있는데 공식 공홈에는 이게 시마노 브레이크예요. 시마노 4피스톤인데 세인트 4피스톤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는 아마 변동사항들이 있는 거니까. 그리고 본트라거 핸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컨트롤이겠죠. 여기 보시면 이 전원 버튼이 있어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간단히 따라락 꺼져요. 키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설명을 들어보니까 요것도 뭔 기능이, 요것도 기능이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요거는 지금 뭐 디스플레이가 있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요걸로 모드가 바뀌는, 꺼지고 에코 뭐 이런 이게, 그리고 요게 eMTB, 이게 파워풀하게 탈 때 보통 eMTB 놓고 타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레일 딱 이렇게 KC 인증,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없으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뭐 알파 알루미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소재인가 봅니다. 그리고 디럭스 락샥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E13, 여기 또 올마 쪽에서는 또 알아주는, 그리고 XT XT 12단입니다. 12단. 12단이고 반대편으로 보면 브레이크는 지금 스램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는 공홈에는 시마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시마노, 아무튼 이거는 크게 뭐 문제되진 않은 거니까, 요 이제 true axle은 요게 레버가 빠져서 공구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 보쉬 퍼포먼스 라인에서 CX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 모터의 파워는 경험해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포크는 도메인이라는 락샥이 들어가 있습니다. Travel 170mm 엄청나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열쇠가 들어가서 배터리가 분리되는 방식이에요. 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 봐도 여기까지 Trek 레일에 대한 구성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걸 타는 영상이나 이런 거는 별도로 제가 uphill과 downhill 영상은 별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좀 길어요. 이 설명하는 건 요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별도의 영상으로 uphill과 uphill 능력, downhill 능력은 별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